I try to understand the lessons to be learned with threats at every turn. I'm hoping that the heart you gave me will be enough to get me there. You taught me what was right, and now the burden's mine. Hold the reins of chaos in the fight to stay alive. Everything can fall, but nothing is forever.
다가오는 삼월 초 에프피에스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올 게임이 등장합니다. 바로 프래그펑크입니다. 이 게임은 빠른 템포의 오 대오 히어로 슈팅 게임으로 단순한 총싸움이 아닌 카드 스킬 시스템을 도입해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임의 개발사는 중국 넷이즈 게임 소속 배드기타 스튜디오로 출시 플랫폼은 피씨와 콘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전투 중에 shard 카드를 활용해 능력 또는 게임의 룰을 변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프래그펑크의 핵심 시스템을 한번 살펴볼까요? 앞서 말했듯 이 게임의 가장 독특한 점은 shard 카드 시스템입니다. 각 플레이어는 라운드 시작 시간에 카드를 선택해서 무기, 능력 또는 전체적인 전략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머리 크기 증가, 총알이 폭발하는 효과, 맵의 위아래를 바꾸는 것과 같은 효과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매번 다른 플레이 스타일이 가능하고 전략적으로 적을 압박할 수도 있습니다. 히어로 슈팅하면 다양한 캐릭터가 빠질 수 없는데요. 이 게임에는 각각의 개성을 가진 랜서들이 등장하며 각 캐릭터마다 고유한 능력과 플레이 스타일이 있습니다. 어떤 캐릭터는 빠른 속도로 적을 교란하는 역할, 또 어떤 캐릭터는 방어적인 스킬로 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내가 어떤 스타일의 플레이를 하느냐에 따라 팀 전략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경기는 오 대오 팀전으로 진행되며 라운드마다 전략이 중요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빠른 템포와 팀워크, 마치 발로란트나 오버워치 같은 팀 기반 에프피에스 게임의 느낌을 주면서도 shard 카드 시스템 덕분에 새로운 전략적 재미를 제공하고 있죠. 그렇다면 프래그펑크는 단점이 없는 건가요? 아닙니다. 보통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라운드 시작 전에 전략을 짜고 팀원과 소통하는 시간이 중요한데 프래그펑크는 그 시간이 짧은 편입니다. 특히 카드 선택 시스템이 있는 만큼 카드 조합을 고민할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빠른 템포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전략적인 플레이를 선호하는 유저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게임의 그래픽은 트렌디하고 개성있는 아트 스타일을 채택했습니다. 하지만 색감이 강하고 화면이 빠르게 움직이는 만큼 장시간 플레이하면 눈이 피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프피에스 게임 특성상 빠른 움직임과 이펙트가 많아서 사람에 따라 피로도가 높을 수도 있죠.
빠른 템포의 에프피에스 전투, 그리고 전략적 카드 시스템, 기존 에프피에스 게임과는 다른 색다른 플레이 경험을 원하신다면 프래그펑크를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게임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출시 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프래그펑크 영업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작년 시월에 베타 테스트를 맛보고 그 맛을 잊지 못해서 이렇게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으니 찍먹이라도 해보셨으면 합니다. 게임 소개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부터 정식 오픈 플레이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